안녕하세요. 씨디맨 아이아이 닷컴의 씨디맨입니다. 베가 LTE가 있는데요. 한번 네이버 웹툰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바쁜, 바쁜 출퇴근 시간대 사용자가 많을 때 어, 쓰리지 폰으로 뭐 로딩이 한참 걸려서 뭐 보려다가 그냥 닫아버리고 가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뭐 속도가 어느 정도 빠른지 한번 알아보죠. 지금 방금 웹툰을 설치한 상태고요. 어, 그냥 아무거나 웹툰 선택해서 얼마 빨리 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띄운 다음에 바로 스크롤 한번 내려보죠. 네, 쭉 바로 목록이 이렇게 뜨고요. 어, 처음 보는 걸 한번 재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뭐 쓰리지로, 쓰리지 에러가 뜨네요. 경고가 뜨는데 무시하고 바로 뜨자마자 스크롤 이렇게 빨리 내려도 이미 다 떠 있습니다. 로딩 금방 다 떠 있고요. 처음 보는 이미지를 처음 바로 띄워도 바로 이렇게 빨리 스크롤 내려봐도 이미 다 로딩이 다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가끔 너무 느릴 때는 이렇게 내리고 나면 이미 로, 어, 이제 로딩이 되고 있는 중이라서 한참 이렇게 천천히 내리면서 이 이미지를 볼 때가 있는데, 그럴 땐 참 시간, 시간 늦게 간다고 느끼죠. 이럴 때 어, LTE 폰들은 금방 로딩이 되기 때문에 네, 시간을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. 네, 웹툰을 보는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